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에너지바를 맡고 있는 윤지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손님 없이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그런 형식으로 제가 강의를 드릴 거예요. 짧은 강의인데, 어, 우리 뭐 기후변화가 심각하다 이런 거는 사실 이제 뭐 더 말 안 해도 다들 이미 잘 알고 계시죠. 어, 그래서 그런 문제를 지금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 이 순간 전 세계 백구십팔 개나 되는 나라의 대표단들, 대표단이라고 하면 뭐 대통령, 총리, 장관 이런 정말 그 나라에서 진짜 내로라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다 한 자리에 모여서 기후변화 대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두바이에서. 네, 그렇게 뭔가 정상급 대표들이 모여서 일 년에 한 번씩 기후변화 문제를 논의하는 자리가 열리는데요. 그걸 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회의가 지금 지구 어딘가에서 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캅이라고 하는 회의가 도대체 뭔지 이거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세 편에 걸쳐서 나눠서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어, 먼저 첫 번째는 그냥 캅에 관해서 일반적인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두 번째 편에서는 그 캅에서 논의되는 여러 이야기들이 있을 텐데 그중에 제가 원픽을 한 게 있습니다. 그 이슈를 전해드릴 거고, 또 제가 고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중요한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 이야기들을 제삼 편, 삼 편에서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그중에서, 어, 필요한 거를 콕콕콕 골라서, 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야기를 진행을 해볼까요? 캅. 캅이 뭐냐? 캅. 예, 캅이라고 하는 거는, 어, Conference of the Parties라고 하는 단어의 약자입니다. 앞 글자를 딴 거예요. 그래서 캅이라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로 이 전체, 이 지구를 아우르는 이 문제, 그래서 어떤 한 나라의 힘 갖고는 안 되고 여러 나라가 머리를 맞대야 되는 이슈를 이야기하는 자리가 캅입니다. 이 회의는 어떻게 시작했냐면 천구백구십이 년에 리우에서, 어, 그러니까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에서 회의가 하나 열려요. 이건 이제 캅은 아닙니다. 아무튼 그때 이제 뭔가 환경에 관련된 회의가 열려서 이때 굉장히 중요한 세계 삼 대 환경 협약이라고 하는 게 체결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후변화 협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생물 다양성 협약, 그리고 사막화 방지 협약, 이렇게 세 가지 협약을 국제사회가 맺게 되고, 이 각각 협약마다, 어, 각 국가 대표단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이런 캅이라는 게 열립니다. 근데 워낙에 이제 기후변화라는 게 워낙 이 아우르는 범주도 넓고 굉장히 또 시급하게 이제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되다 보니까 요새는 캅하면 의뢰 이 기후변화 협약을 맺은 당사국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자리, 이렇게 그러니까 국제사회 기후 정상회의, 뭐 기후회의 이렇게 이제 인식이 많이 되고 있죠. 오늘 말씀드릴 이 캅이라는 것도 매년 한 거의 이백 개 되는 나라들의 대표들이 모여서 기후변화를 이야기하는 자리를 이제, 어, 뜻합니다.
어, 구십이 년에 이제 이런 기후협약이 채택이 됐고, 그로부터 삼 년 뒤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독일 베를린에서 첫 번째 COP 회의가 열리게 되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회의를 하는 자리니까 그 회의에서 어, 누군가 그 회의를 좀 이끌어가고 하는 이제 대빵, 예, 의장, 의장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의장은 그 열리는 나라에서 보통 이제 선임을 하게 됩니다. 네, 중요한 인물이 되겠죠. 독일 베를린에서 열렸다. 그럼 독일, 독일 하면은 뭐 좀 여러분들이 아는 유명한 뭐 정치인이라든가 뭐 이, 이, 있으신가요? 어, 저는 어, 솔직히 지금 현재 총리인 숄츠 총리랑 어, 전임인 메르켈 총리밖에 모르겠네요. 메르켈. 네. 누구였냐? 어디 한번 볼까요? 네. 요 가운데 앉아 계신 분이 그때 의장이었다고 하네요. 어, 어쩐지 좀 제가 메르켈 얘기를 해서 그런지 메르켈과 많이 닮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닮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바로 이분 자신이 <laughs> 메르켈이기 때문이죠. 네, 어, 이때 이제 구십오 년에 이 메르켈 전 총리가 이때 당시에 어, 환경부 장관이었어요. 그래서 뭐 환경부 장관이 꼭 뭐 의장을 맡는 건 아닌데 이때 어쨌든 초대 의장을 맡아서 이 회의를 이끌었다. 그래서 이제 주요한 회의들이 그동안 있었죠. 네, 구십오 년에 일 차 회의가 있었고 구십칠 년에 이제 COP 쓰리 교토의정서, 어, 우리 교토의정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일본에서 열린, 일본 교토에서 열린 삼 차, 어, COP 쓰리였거든요. 거기서 채택돼서 이제 교토의정서라는 이름이 붙었고, 그리고 쭉 시간이 흘러서 이천십오 년에 이제 파리에서, 프랑스 파리에서 COP 이십일이 열렸는데, 여기서 이제 또 이제 파리 협정이 채택이 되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회의로 꼽힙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매년 열렸어요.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때문에 한 해를 건너뛰고 그래서 이십일 년에 다시 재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지금 이십삼 년에 와서 COP 이십팔이 두바이에서 열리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바이에서 이게 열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혹시 어떤 분은 이런 생각 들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뭐 기후변화 논의한다고 하면서 이걸 두바이에서 열어버리면, 중동에서 열면 이거 뭐 석유 쓰자는 거예요, 말자는 거예요. 그런 의문 당연히 들 수 있죠. 그래서 그거는 저희 제로 에너지바의 중동편 저희가 또 마련을 했거든요. 그 중동편을 또 참고를 해주시면 어, 풍성한 이야기들을 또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제 그런 얘기 말고 그냥 절차적인 이야기만 할게요. 자, 이게 이제 유엔에서 이렇게 나라 국가들을 이제 구분을 해 놓는데, 어, 이렇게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눠서 돌아가면서 회의를 개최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파란색 아프리카 지역에서 열리면 그 다음에는 아시아 지역에서 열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그 동유럽에서 열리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 중남미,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서유럽과 기타. 어, 기타라고 하기엔 또 너무 덩치들이 크군요. 네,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이런 나라들까지 포함해서 이 다섯 개 권역에서 돌아가면서 열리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초록색에 해당하는 이 아시아 지역에서 열렸잖아요. 어, 그리고 작년에는 어디서 열렸냐면 그 아프리카 이집트 샤름 엘 셰이크에서 열렸고요. 그 전에는 여기 어, 유럽 영국 글래스고에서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돌아가면서 회의가 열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 근데 사실 이 뒷얘기가 있는데 아시아, 요번 아시아에서 열리는 이거 원래 우리나라도 이거 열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수를 필두로 해서 뭐 제주도, 부산, 인천 이런 데도 다 우리 여기 이번에 COP 이십팔 우리가 유치하겠다 막 이렇게 했었어요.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정부가 에, 물 먹은 거 있죠. <laughs> 이천삼십 년 우리 엑스포에 한번 좀 올인해보자라고 해서 어, 그냥 네, 포기를 했었던 예, 그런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COP 이십팔은 이제 뭐 물 건너갔고 COP 어, 오 년 뒤 COP 그러면 삼십삼 이때를 다시 한번 아마 노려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COP에 관한 아주 그냥 개괄적인 설명을 일단 드린 것 같고요. 어, 이 부에서는 그럼 올해, 그래서 지금 정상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